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KD키드입니다. 안녕. 오늘의 마인 블로깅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한 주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마인 블로깅이에요. 오늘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인 블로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마인 블로깅이요, 제가 이제 제목을 M로그라고 쓰잖아요. 근데 이게 외국에서는 Monday blogging이라고 해서 월요일날 하는 블로깅을 M블로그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내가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인 블로깅이라고 그냥 이름을 계속 부르려고요. 제목에 M블로그라고 써있어서 뭐 먼데이 블로깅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오늘의 마인 블로깅 내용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전 시즌 1이죠. <laughs> 나름 이름을 지으면은 시즌 1으로 더룸 알고 계시나요 혹시? 초기 시작은 우리 또 샌드박스 크리에이터 라더님과 함께 콜라보 컨텐츠로 열심히 한번 찍었었는데 그 당시에 스토리가 많이 부진했어요. 스토리적으로도 많이 부진하고 저희가 아직 능력적으로도 많이 조금 어려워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중단이 되었었죠. 정말 그 당시엔 저도 저로서 굉장히 아쉬웠던 컨텐츠였는데 이번에 <clears throat> 더룸 시즌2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기는 6월 중순에서 7월 초 더룸이 여러분들께 찾아오게 될 거고요. 더룸 시즌2는, 더룸 시즌1은 틀어진 방이었다면 더룸 시즌2 이름은 더룸 페어리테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엔딩까지 꼭 한번 여러분들 기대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스토리로 여러분들께 여러가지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컨텐츠 속에서 과연 제가 어떤 모습으로 또 나오게 될지 굉장히 기대해 되시지 않나요? 저도 좀 많이 걱정돼요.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려야 될 텐데 현재 기획 단계에 있고요. 저희 또 열심히 기획 친구들이 도와주고 있어요. 저희 작가님들이 열심히 지금 손을 움직이고 계십니다. 저와 함께. 그리고 기존에 있던 컨텐츠 중에 두 번째죠. 수상한 문방구가 역시나 7월 초 스토리화됩니다. <laughs> 왜 자꾸 이렇게 스토리화를 시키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그거는 다음 블로깅 때 얘기할 수 있다면 해드려야겠다. 어쨌거나 기존의 수상한 문방구는 데일리 형식의 매일매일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는 수상한 문방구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7월부터는요, 그 이야기가 완전히 하나의 이야기로 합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방구 아저씨는 누굴까요? 그리고 한번 나왔던 방구 아줌마는 과연 진짜 방구 아저씨의 남편이 맞을까요? 부인이 맞을까요? <laughs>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문방구에서 펼쳐질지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마인블로깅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최근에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데일리 컨텐츠, 데일리 모드 상황극, 그러니까 매일매일 펼쳐지는 새로운 모습의 모드 상황극을 현재 스토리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결정난 게 수상한 문방구와 더룸 이렇게 결정이 되었고요. 다른 컨텐츠들은 계속 일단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진행을 하게 되되 스토리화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으로 인사를 한 번 더 리뉴얼을 해드려야 될지 계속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인사를 드리기 전에 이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별사탕 팀, 기존 별사탕 팀이 해체가 되고 나서 그리고 새로운 기존에 있던 친구들과 함께 다시 모여서 새로운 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분들도 오시게 됐고요. 기존에 있던 친구들도 그 다음 팀에 함께 다시 재합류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름은 바로 꿀단지, 단지단지 꿀단지, 저희 꿀단지 팀이라고 이름을 줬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꿀단지 팀으로 이름을 하게 될 거고요. 기존에 있었던 일부 팀원 친구들은 아쉽게 팀에 재합류를 하지 못했지만 별사탕 팀에 있던 친구들도 꿀단지 팀에 소속이 되어 있다는 사실, 다 이렇게 아쉽게 헤어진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친구들도 다음 팀으로 같이 왔고요. 몇몇 친구만 꿀단지 팀에 이번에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분의 팀원분들이 추가로 오셨고요. 자세한 소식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안녕! <laughs> 저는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학교 다들 잘 지내시죠? 시험 기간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나타나도록 하죠. 오늘은 샌드박스 회사 가는 날이어서 제가 하루 종일 또 바쁠 예정입니다. 6월 1일이네요 벌써. 여러분들도 하루 잘 지내시고요. 전 이만 갑니다. 모두 모두 굿럭!